나는 금강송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나무로서 강인함과 절개와 지조며 장수를 상징하는 나무. 송지는 천연 방부제로 사용되었기에 외놈들에게 수탈을 당했던 흔적들을 아직도 볼 수 있는 나무. 또한 소나무처럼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나무도 없을 것입니다. 껍질이 불구죽죽하다 해서 적송이요, 춘향역에서 실려 한양으로 가서는 춘향목이며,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하다 해서 금강송이요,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일등 공신의 반열에 올려도 되는 즉슨 아, 외놈들 배는 아, 목질이 무른 삼나무로 만든 배요, 판옥선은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한 금강송으로 만든 배였기에 조선 수군의 전투 돌격선으로 외놈들의 배를 뭉개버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쭉쭉 빵빵 잘 빠진 여인네들의 뒤태를 닮은 듯하다 해서 미인송으로 어, 미인송으로 불리기도 하는 나무. 조선, 조선시대 때는 왕과 사대부들의, 부들의, 사대부들의 관으로 쓰기 위해 아, 금테를 두르고 황장목이라 했던 나무. 아들이 태어나면 금줄을 새끼줄에 솔가지와 고추를 끼워 넣었고, 아, 죽어서는 아, 소나무로 짠 관속에 들어가야 했으며, 도래설 도래천이라고 극락정토로 가기 위해 아, 소나무가 호위하는 듯한 곳에 무덤을 썼던 나무. 아, 근데 그게 우리의 역사와 문화며 정서와 풍요 속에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아, 소나무가 솔잎 혹파리가 나놓은 재선충 때문에 여간 걱정스럽지 않습니다. 아, 솔렘, 솔솔 흩날리는 소나무 아래 앉아 솔솔 불어오는 솔바람을 맞는다.
솔솔 불어오는 이 바람은 봄바람인가 솔바람인가. 아, 좋다. 우리의 산하가 풍요롭습니다.